수아 1 5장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제비뽑은 땅의 극 남단은 에돔 지경에 이르고 또 남으로 신 광야까지라 그 남편 경계는 염해의 극단 곧 남향한 해만에서부터 아그라빔 비탈 남편으로 지나 시내에 이르고 가데스바네아 남편으로 올라가서 헤스론을 지나며 아달로 올라가서 돌이켜 갈가에 이르고 거기서 아스문에 이르고 애굽 시내에 미치며 바다에 이르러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것이 너희 남편 경계가 되리라 그 동편 경계는 여맨이 요단 끝까지요 그 북편 경계는 요단 끝에 당한 해만에서부터 베로글라로 올라가서 아라바 북편을 지나 루벤 자손 보한의 돌에 이르고 또 아골 골짜기에서부터 드빌을 지나 북으로 올라가서 강 남편에 있는 아둔밈 비탈 맞은편 길가를 향하고 나아가 엔세메스물을 지나 엔로겔에 이르며 또 흰놈의 아들의 골짜기로 올라가서 여부스 곧 예루살렘 남편 어깨에 이르며 또 흰놈의 골짜기 앞 서편에 있는 산꼭대기로 올라가 나니 이곳은 르바임 골짜기 북편 끝이며 또이 산꼭대기에서부터 뎁도와 샘물까지 이르러 에브론산 성읍들에 미치고 또 발라굿 기럇아여아림에 미치며 또. 바알라에서부터 서편으로 돌이켜 세일산에 이르러 여하림산곳 그살론 곁 북편에 이르고 또베트세메스로 내려가서 딤나로 지나고 또 에그론 북편으로 나아가 시끄론에 이르러 바알라산에 미치고 얌느엘에 이르나니 그 끝은 바다며 서편 경계는 대해와 그 해변이니 유다 자손이 그 가족대로 얻은 사면 경계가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기럇아르바 곧 헤브론 성을 유다 자손 중에서 분기수로 여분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니 아르바는 안낙의 아비였더라. 갈렙이 거기서 안낙의 소생 곧그세 아들 세세와 아이만과달매를 쫓아내었고. 거기서 올라가서 드빌 거민을 쳤는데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세벨을 쳐서 그것을 취하는 자에게는 내가 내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오요 그나스의 아들은 운니엘이 그를 취함으로 갈렙이 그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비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림에 갈렙비 그에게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가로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남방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하에갈렙비윗샘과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얻은 기업은 이러하니라. 유다 자손의 지파의 남으로 에돔 경계에 접근한 성읍들은 갑셀과 에들과 야굴과 기니와 디모나와 아다다와 게데스와 하솔과 인낭낭과 인남, 십과 델렘과 부알록과 하솔과 하닷다와 그리옷 헤스론 곧 하솔과 아맘과 세마와 몰라다와 하살 갔다 와, 해수몬과벳 벨렛과, 하살 수알과, 브엘세바와 비스 요다와, 바알라와, 임과, 세겜과 엘돌락과, 그실과, 홀마와, 시글락과, 만만나와, 산산나와, 르바오과, 실힘과, 아인과, 리무니니, 모두, 2 9성읍이오또그 촐락이었으며, 평지에는 에스다올과, 소라와, 아스나와, 산노아와 엔가님과다푸아와 에남과 야르묵과 아둘람과 소고와 아세가와 사라임과 아디다임과 그데라와 그대로다이민이 모두 14성읍이요. 또그촌락이었으며 스난과 하다사와 믹달각과 딜라안과 미스베와 용루엘과 라기스와 보스각과 에글론과 갑봉과 라맘과 기델리스와 그대로카 베타곤과 라아마와마게다니 모두 1 6성읍이요또그 촐락이었으며 님다와 에델과 아상과 입다와 아스나와 느십과 그일라와 악십과 마레산이 모두 9성읍이요또그 촐락이었으며 에그론과 그향리와 촐락과 에그론에서부터 바다까지 아스도 곁에 있는 모든 성업과그 촐락이었으며 아스도가 그 향리와 촐락과 가사와 그 향리와 촐락이니 애굽 시내와 대가에 이르기까지였으며 산지는 삼일과 야딜과 소구와 단나와 기라산나곧 드빌과 안납과 에스드모와 아님과 고생과 홀론과 길론이 모두 1일 성읍이요 또그 촐락이었으며 아랍과 두마와 애산과 야닌과 벳 나부아와 아베가와 훔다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시오리니 모두 아홉 성읍이요 또그 촌락이었으며 마온과 갈멜과 십과 유다와 이스르엘과 용루암과 산우아와 가인과 기부아와 딥난이 모두 열 성읍이요 또그 촌락이었으며 할훌과 벳술과 그돌과 마하락과벳아옥과 엘드군인이 모두 여섯 성읍이요. 또그 촐락이었으며, 기랏발, 곧 기랏여아림과 라빠이 모두 두 성읍이요. 또그 촐락이었으며, 광야에는 벳아라바와 미띵과 스가가와 딥산과 염성과 엔게데이 모두 여섯 성읍이요. 또그 촌락이었더라. 예루살렘 거민 여부수 사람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수 사람이 오늘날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하니라. 16장 요셉 자손이 제비 뽑은 것은 여리고 곁 요단 곳 여리고 물 동편 광야에서부터 나아가. 여리고로 말미암아 올라가서 산지를 지나 베델에 이르고 베델에서부터 루스로 나아가 아렉사람의 경계로 지나 아다로스에 이르고 서편으로 내려가서 야울렛 사람의 경계에 이르러 아래 베토론 곧 개세를 비치고그 끝은 바다라. 요셉의 자손 문하세와 에브라임이 그 기업을 얻었더라. 에브라임 자손의 그 가족대로 얻은 것의 경계는 이러하니라. 그 기업의 경계는 동으로 아다롯 아달에서윗 베토론에 이르고 또 서편으로 나아가 북편 믹무다에 이르고 동편으로 돌아 다하나 실로에 이르러 야노아 동편을 지나고 야노아에서부터 아다롯과 나하라로 내려가서 여리고에 미치며 요단으로 나아가고 또답부아에서부터 서편으로 지나서 가나 시네에 미치나니 그 끝은 바다라. 에브라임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얻은 기업이 이러하였고. 그 외에 문하세 자손의 기업 중에서 에브라임 자손을 위하여 구별한 모든 성읍과 촌락도 있었더라. 그들이 계세를 거하는 가나안 사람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사람이 오늘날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하며 사역하는 종이 되니라. 17장 문하세 지파를 위하여 제비뽑은 것은 이러하니라. 문하세는 요셉의 장자이었고. 문하세의 장자 마길은 길러앗의 아비라 그는 무사 이어서 길러앗과 바산을 얻었으므로 문하세의 남은 자손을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는데 그들은 곧 아비에셀의 자손과 헬레게 자손과 이스라엘의 자손과 세겜 자손의 자손과 헤벨의 자손과 스미다의 자손이니 그들의 가족대로 요셉의 아들 문하세의 남 자손이며 헤벨의 아들 길라아의 손자 마길의 중손 문하쎄의 현손 슬로브아스 아들이었고딸 뿐이요 그 딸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그들이 제사장 엘라하살과 눈의 아들 여우수아와 방백들 앞에 나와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사 우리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라 하셨다 하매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에게 기업을 그 아비 형제 중에서 주므로 요단 동편 길라악과 바산 외에 문하세에게 열 분기 시 돌아갔으니 문하세의 여손들이 그남 자손 중에서 기업을 얻은 까닭이었으며 길라 땅은 문하세의 남은 자손에게 속하였더라. 무나스의 경계는 아셀에서부터 세겜 앞 믹무닷에 위치고 우편으로 가서 엔다뿌와 거미네 땅에 일어나니 다부와 땅은 무나스에게 속하였으되 무나스의 경계에 있는 다부와읍은 에브라임 자손에게 속하였으며 또 경계가 가나 시내로 내려가서 그 시내 남편에 일어나니 무나스의 성읍 중에 이 성읍들은 에브라임에게 속하였으며. 무나스의 경계는 그 신의 북편이요. 그 끝은 바다며 그 남편은 에브라임에 속하였고 북편은 무나스에 속하였고 바다가 그 경계가 되었으며 그들의 땅의 북은 아셀에 미쳤고 동은 이사갈에 미쳤으며 이사갈과 아셀에도 무나스의 소유가 있으니 곧 베스안과 그 향리와 이블르암과그 향리와 돌의 거민과 그 향리요. 또, 엔돌 거민과, 그 향리와, 다하나 거민과, 그 향리와, 무기또 거민과, 그 향리를 새 높은 곳이라. 향리들 새 높은 곳이라. 그러나 문화세 자손이 그 성읍들의 거민을 쫓아내지 못하에가나안 사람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하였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사람에게 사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가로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기수로만 내게 주심은 어찌 미니리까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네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네게 너무 좁을진데 브리스 사람과 르바일 사람의 땅 삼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요셉 자손이 가로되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지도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하는 가나한 사람에게는, 베스앙과 그 향리에 거하는 자든지, 이스라엘 골짜기에 거하는 자든지, 다 철병거가 있나이다. 여호수아가 다시 요셉의 족속, 곧 에브라임과 문하스에게 일러 가로되 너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은 즉, 한 분기만 가질 것이 아니라 그 산지도 네 것이 되리니 비록 삼림이라도 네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네 것이 되리라 가난한 사람이 비록 철봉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네가능히 그를 쫓아내리라.